안녕하세요. 애틀랜타 애틀맘 이상경입니다. 오늘은 모두가 사랑하는, 살고 싶어하는 스와니에 와 있습니다. 스와니에 단 2년밖에 안 된 새 집이에요. 요 subdivision은 누구나 들으면 알 수 있는 하버스트 파크의 아주 유명한 subdivision입니다.
음, 네.
3층짜리 그림 같은 집.
너무 예쁜 집.
우리 새로운 에이전트 세정 씨와 함께 보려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세정입니다. 아, 너무 어색해, 갑자기.
<laughs> 와, 부엌 너무 깨끗하죠?
네, 부엌이 모던하고,
요게 한창 짙은 그레이가 유행하다가 점점 흐려져요.
네.
그러면서 무채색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예. 세련되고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질리지 않고.
그치.
음.
올해도 이 골드가 또 골드 손잡이 유행하고 있어요.
네. 예, 이 손잡이도 색깔이 잘 어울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하얀 퀄츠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음,
물론 우리가 설거지를 밖을 보고 하면 좋은데 여기는 저 멀리 밖이 굉장히 넓어요.
네.
한번 우리 나가보도록 해요.
음.
와, 여기는 스와니의 정말 도로가에 있는 subdivision이긴 한데요. 이 바로 나가자마자 이렇게 앞뒤에 숲속 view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기는 큰 길이긴 한데 집 안에 내 앞에 내 집처럼 쓸 수 있는 정원이 있어.
네. 음,
<laughs> 완전 농장처럼 우리 이따가 놀기도 하고 저기 무화과 나무도 있고요.
네. 아이들이랑 같이 내려가서 놀다 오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우리 어렸을 때 펌프도 있어.
네.
이따 내려가 보도록 해요.
네, 물펌프. 예. 그 아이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스와니 잔스클릭이 땅값이 비싸가지고 집들이 막 다닥다닥 짓잖아요.
네.
이 단지는 2년에서 한 5년 정도 된 집들인데, 그쵸.
음, 예, 딱 좋은 연도인 것 같아요. 예.
딱 진짜 새 집보다 이제 집에 도끼도 다 빠지고. 아, 세정씨, 여기 축구해도 되겠지. 엄청 넓어요.
네. 공간이 진짜 넓게 잘 나왔고, 이 정사각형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노는 공간이 하나도 없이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이디어를 잘 내야 될 것 같아요. 어디다 소파 놓고 다이닝 테이블, 왜냐면 다이닝 룸이 따로 없으니까 다이닝 테이블을 어느 쪽에 놓는 게 좋을지.
네. 음, 네.
근데 이 집의 장점은 창문이 많아서
음, 너무 밝아요.
어디든 밝고 환기가 잘 되고 또 view가, 그렇지.
네. 어딜 보든지 view가 너무 좋고.
조지아의 맑은 가을 하늘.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해졌잖아요.
네.
가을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우리
여기서 일어나면 아침에 딱 시골에서 이렇게 밖을 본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맞아요. 여기가 스와니 교통의 중심지인데 또 요렇게 보면 시골 같은 느낌도 들고.
음,
부엌 시설도 지금 냉장고를 다 가져갔어요. 야박하게 <laughs> 아쉽긴 한데 부엌 시설도 이게 2년밖에 안 된 집이라 다 거의 새 컨디션이에요.
네. 네. 그런데,
여기 breakfast area가 꽤 넓은 편이에요.
네.
여기 창문도 있어서 음식하다 뭐 열고 환기를 해도 되고, 우리 여기가 3층이잖아요.
예. 네.
우리 아까 1층 찍었는데 1층 들어오는 입구, 그 다음에 주차장이 2층에 있어요.
음,
그래서 2층에 주차하고 바로 물건 사서 들어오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 넓은 팬트리, 화장실, 그 다음에 넓은 garage까지 좀 찍어주세요.
음, 아, 잠깐.
이렇게 여기 들어오면 여기 garage인데 two car garage면서 이쪽에 차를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네 개도 충분히 될 수가 있어서 좋고요.
음, 세 대까지도, 예, 네 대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여기가 숲속 view예요. 근데 사실 이 비밀이 있어, 비밀.
너무 좋아요. 네. 네.
<laughs> 이게 이 동네의 단점이자 장점인데 이 숲속 view 다음에 기찻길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기찻길 소리나 소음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서 이 단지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요 기찻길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좋아요.
음, 네. 그걸 조금 고려해야 되겠네. 네.
<laughs> 사실 이 집 내가 사고 싶어. 병이 또 도졌어. <laughs> 집 사고 싶은.
그러니까 기차 소리가 크지 않다고 그러니까, 예, 약간의 진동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감안하고 또 이제 괜찮으면은 구입할 수 있는 것 같고.
네. 또 이게 이렇게 잔디 관리를 다 subdivision을 해줘요.
네.
154불에 매달 잔디 관리 전체.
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예, 왜냐면 저희가 잔디를 다시 업체를 찾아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면 또 그만큼 돈이 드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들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피크닉 온 것처럼 애들하고 놀기에도 좋아요.
네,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공간들. 자, 우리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테이블로도 되고.
자, 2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네, 2층도 기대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도 너무 예뻐, 색상이.
네, 이것도 다 업그레이드인데, 음,
마루나, 여기 마루, 2층 마루, 로프트 공간이 있어요.
네, 굉장히 유용한 공간.
애들 있으면 테이블을 놔도 되고, 부부가 살면 티 테이블을 놔도 되는 그런 공간들이 있고요.
네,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무슨 액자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전경이 picture window, 그림이야, 그림.
음, 그림이에요, 그림. 음,
와, 앞에 공원, 계속 말을 해도 이 칭찬이 끊이지 않을 공원과 이 집들이 되게 예쁘죠?
네, 여기는 정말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없이 앞에가 너무 탁 트여가지고, 진짜 어렸을 때 미국 영화 보면은 그 예쁜 집들 나오고 앞에 view 보이잖아요.
그니까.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 진짜 그런 느낌.
그치. 그리고 요 들어가는 공원 앞에 빨간 저것도 영화에서 보는, 그치.
네.
농장에 무슨,
그러니까 저기 한국에서는 텃밭 체험처럼 일부러 돈 내고 멀리 가서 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여기는 저거 여기 앞에 있으니까 어, 네.
집 앞에 바로 있고. 지금 저기 애들하고 부모님들 놀고 있네. 저기도 한번 가보고, 여기 안방에 화장실도 굉장히 크고, 네, 좋아요.
네. 저는 이 사이즈도 딱 좋아요. 너무 크지 않고.
목욕도, 애들 있으면 2명 목욕시킬 수도 있고, 여기 화장실 거의 뭐 사람이 쓴 흔적이 없는 것 같이 사이즈가 아주 크고 좋습니다.
네. 네.
여기 보면 이것도 무채색이야.
음.
그 부엌처럼 이게 골드로 통일을 주고.
그러니까 답답해 보이지 않는 갈색.
그쵸.
예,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색깔이 조금 세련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쁘네.
또 골드랑 잘 어울리고.
이쁘다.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애틀맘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영상 찍는 세정씨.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회사 신입 에이전트예요.
네.
앞으로 영상에 같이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옷장이 두 개예요. 남편하고 나하고 따로 쓰고 싶잖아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
너무 좋은 생각이다.
자기 들어가 봐.
네.
싸우면 우리 그냥 여기서 따로 자도 될 것 같아.
네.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여기는 또 창문까지 있어서 정말 남편하고 싸우면 나 여기서 혼자 잠자도 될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여기 싱글 침대 하나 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치?
네. 비밀의 방처럼.
비밀의 방이야, 비밀의 방. 아이들 숨바꼭질 할 때 너무 신나할 것 같아.
네. 맞아요. 네. 이런 공간을 여기 보니까 해리포터 룸이라고 저렇게 숨어있는 공간을 하나씩 애들 예, 해리포터 룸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오, 해리포터룸? 그렇구나. 그래, 애들한테 그런 게 창의력을 키워주고 좋아요.
네, 재밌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세탁실도 싱크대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너무 좋아요. 네. 이 색깔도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요거 그 드라이 집 살 때 항상 요거 확인해야 돼요. 요게 이제 전기하고 가스하고 다른데 여기는 전기 4개 구멍이 있어요.
아, 네.
그리고 또 캘리포니아는 또 가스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여기 지금 가스라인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전기 구멍이에요.
네.
요게 전기인지 가스인지 구분을 하셔야 돼요.
오,
네, 되게 낯설어 하시는 분들 많아. 아직도 가스 쓰냐고.
네.
근데 네, 가스로 된 집도 많아요. 그리고 작은 방이 두 개가 이쪽에 같이 있는데 웬만한 townhome 안방 사이즈예요.
네. 작은 방 너무 크고 좋아요.
침대 킹 사이즈 넣고 뭐 책상 넣고도 남을.
음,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창문이 이렇게 있고 창문에서 숲속 view가 보이고, 이 subdivision에 올해 제가 집을 4개 팔고 렌트만 2개를 해드렸어요.
음, 한국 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subdivision.
정말 선호하고 그만큼 여기가 스와니에서는 top으로 꼽히는 지역이에요.
네. 네. 교통도 괜찮아요. 네.
교통도 좋고 North Gwinnett High School, North Gwinnett Middle School로 스와니 최고의 학군과 또 교통의 요지예요.
음. 음. 진짜 다 잘 빠졌어요.
그쵸.
네.
버리는 게 하나도 없어. 또 하나 작은 방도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그쵸.
네.
여기는 이제 2층에 두 개의 작은 방이 같이 공유하는 화장실인데 이것도 너무 깨끗해.
음. 네.
다,
2년 된 집 같지 않고 지금 막 지은 집 같아요.
그리고 수도꼭지도 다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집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음. 맞아요.
사실 요즘 이 정도로 집 지으려면 밀리언 넘고, 스와니도 새로 짓는 집들은 거의 다 밀리언이 넘잖아요.
그러니까요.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서.
그래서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2층 계단이 있고요. 그 옆에 커다란 방이 있는데요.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도 역시, 네,
진짜 넓지. 사실 내가 이 집을 사서 여기를 오피스로 쓰고 싶어요.
네,
애틀맘 부동산 오피스. <laughs> 오피스로 꾸며서 우리 에이전트들 놀러 오고 손님 오시면 여기서 회의도 하고 또 뭐 잠도 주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여기 창문이 이렇게 많아서, 그치?
네, 네. 여기서 보는 view도 너무 좋아요. 네.
이게 딴 집은 이게 지하로 되어 있는 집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1층으로 돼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고, 또 나 아이디어 있다?
음, 네,
이게 너무 넓다고 생각하면 여기를 딱 잘라가지고 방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거실처럼 내가 오피스로 쓰고, 피곤하면 여기서 그냥 잠도 자고 안 올라가고.
네, 네. 저는 다 쓰고 싶을 것 같아요.
그치.
<laughs> 네.
그리고 뭐 손님들이 게스트하우스처럼 재워주세요 하면 집 보러 오셨다가 뭐 여기서도 주무실 수도 있게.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오피스를 쓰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커. 여기 1층 화장실도 샤워실 다 되어 있고 아주 넓어요.
네. 음.
그래서 뭐 충분히 오피스로도 쓰고, 뭐 아이들 있는 집은
네, 맞아요.
여기를 놀이방으로 하면 아마 매일 여기 놀러 올 거야.
너무 좋죠. 예, 여기 이제 책장 넣어서 책도 읽을 수 있고, 장난감장 쭉 놓아가지고 이제 장난감 놓을 수 있고.
그치, 그치. 애들 도서관처럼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
네, 맞아요. 예.
또는 남편들도 욕심낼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안 돼요.
게임방.
<laughs>
<laughs> 여기 너무 예쁘지?
그러니까 집이 구조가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쓸데없는 공간으로 많이 빠지는데 여기는 정말 알차게 1층,
네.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 이런 기계실은 막 짓는 경우 되게 많아서 노는 공간 진짜 많은데,
그치. 근데 이게 여기 기계실과 워터 히터가 있어서 한 곳에 있으니까 뭔가 문제 생겼을 때 고치기도 좋고, 요 공간에 나는 문을 만들고 여기에 뭐 창고로 써도 되고, 뭐 조그만 1층에서 탕비실?
네. 네, 문만 달아놓으면 될 것 같아. 네. 네. 네, 아니면 키친 조그맣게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이쪽에다가.
탕비실? 그래도 될 것 같죠. 공간이 워낙 넓어서 여기다 조그만 부엌 만들어서 내가 오피스로 쓰면 이 공간 활용도가 막 아이디어가 막 나와 지금.
이거 지금 벽만 하면 되는 거죠? 예, 다 되어 있어가지고 벽만 하면 되고, 여기 문만 만들면 되고,
벽만 하고, 여기도 물 따고 하긴 너무나 간단해. 그리고 HOA가 154불밖에 안 돼서 손볼 게 없어.
잔디 관리 포함돼 있고.
돈이 안 들 집이야.
맞아요.
와, 이쁘다. 세정씨 우리 들어가 봐요. 여기 살면 언제든지 여기 운동하러 오거나, 와, 주말이라 그런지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여기 애들 데리고 산책하고 강아지 데리고 산책도 많이 하시네. 여기 물도 있어.
음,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아이.
재밌다. 내가 해볼까?
네. 물도 나와요, 진짜.
과일 사갖고 와서 씻어서 먹으면 되겠다.